안녕하세요. 쇠똥구리농부예요. 올봄에 지금 나무 숲이 많이 우거졌는데 올봄에 가지치기 한 두릅들이 이렇게 가지가 많이 형성됐어요. 이게 가지가 지금 이렇게 저까지 뭐, 근데 이게 고민이 들는 게 뭐냐면 이게 잔가지가 이렇게 많이 올라왔거든요. 이거를 내년 봄에 다시 한번 목대를 잘라줘야 되는지, 잘라서 굵게 만들어야 되는지, 아니면 일부 빼서 옮겨 심기를 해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고민이에요. 이렇게 두 개짜리가 이렇게 자르면은 이렇게 많이 생기고, 지금 이렇게 많이 생겼어요. 이렇게 아주 어마무시하게 나왔어요. 이렇게요. 이건 뭐 셀 수도 없이 나왔거든요. 저 아래도 저렇게 막 나왔어요. 이렇게 나무가. 그래서 이걸 저는 이렇게 올해 내년 봄에 한번 떨어져 있는 건 빼가지고 딴 데 심고 한번 가지치기 한번 더 해볼까 하고요. 이게 어떻게 되는지, 아주 굵어지는지 아니면 목대가 계속 잘게 이렇게 나오는지, 이렇게 잘게 계속 나오면 상품 가치가 별로 없을 것 같거든요. 지금 이게 지금 경험이 없으니까 고민이네요. 지금 저 안쪽이고 뭐고 전부 다 이렇게 가늘게 엄청 많이 나왔어요. 이거 바짝 잘라줬더니 저 안까지. 이게 낙엽이 안 떨어지면 사람은 못 들어갈 것 같아요. 이 가시가 많아 가지고 토종이라 낙엽 치고 봄에 이거를 이제 두릅이 나오는 그 한번 그 경험을 해보고 싶어요. 그리고 이제 이걸 바짝 잘라서 하던가 아니면 일부러 옮겨 심던가 그렇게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이 위에는 목대가 이렇게 굵어요. 상당히 위에는 이렇게 이상하게 이 아래는 이게 그 목대가 가느네요. 경사지대인데 지금 이렇게 보니까 상당히 가늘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도 이렇게 가늘고, 저 위에는 제가 이 위에 거름을 한번 줬나 안 줬나 모르겠네. 거름 때문에 그러나. 근데 여기 땅이 굉장히 비옥해요. 낙엽이 많이 쌓여 가지고 일단 한번 그렇게 도전을 한번 해보려고 그렇습니다. 예. 예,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예.